<clears throat> 아, 첫 ASMR도 해드리고 싶어요. 근데 지금은 약간 코치질이라서 그런 농후한 소리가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좀 그렇고 나중에 콧물이 싹 들어가면은 그땐 해드릴 수 있을지도? 제가 ASMR 마이크는 아직 없거든요. 근데 가짜 ASMR은 있어. 어디 보자. 이건가? 어? 뭐지? 이건가? 어? 잃어버렸어. <laughs> 설정해 주셨는데 제가 나중에 찾아오도록 할게요. 그 ASMR 모드 하는 게 있었거든? 제가 어디다 갖다 버렸나 봐요. 아, 여기다. 아, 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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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 아, ASMR. 어때요? 잘 들려요? 이렇게 해서 약간 해드릴 수 있거든? 예전부터 조금 하고 싶긴 했었어요. 이렇게 이쪽으로 왔다가 그리고 이쪽으로 왔다가 할 수 있거든? 어때요? 괜찮은 것 같아요? 반응이 괜찮은데? 나중에 한번 준비해보도록 할게요. 그 공사장? 공사장 느낌으로? 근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. 아, 그래요? ASMR 잘 어울려요? 다음에 <laughs> 해서 다음에 ASMR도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